다음 중 총중량 일 점 오 톤 피견인 승용차를 사 점 오 톤 화물 자동차로 견인하는 경우 필요한 운전면허로 바람직하지 않은 것은? 사 번 제이 종 보통면허 및 대형 견인차 면허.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국제운전면허증 발급을 거부할 수 있는 경우는? 사 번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부과된 범칙금을 납부하지 않은 경우. 시도경찰청장이 발급한 국제운전면허증의 유효기간은 발급받은 날로부터 몇 년인가? 일. 일 년. 도로교통법상 승차정원 십오 인승의 긴급 승합 자동차를 처음 운전하려고 할 때 필요한 조건으로 맞는 것은? 일. 제일 종 보통면허, 교통안전교육 세 시간. 도로교통법상 연습운전면허의 유효기간은? 이. 받은 날로부터 일 년. 도로교통법상 운전면허의 조건 부과 기준 중 운전면허증 기재 방법으로 바르지 않는 것은? 일 번 A. 수동 변속기. 승차 정원이 열한 명인 승합 자동차로 총 중량 칠백팔십 킬로그램의 피견인 자동차를 견인하고자 한다. 운전자가 취득해야 하는 운전면허의 종류는? 일 번 제일 종 보통면허 및 소형 견인차 면허. 운전면허 종류별 운전할 수 있는 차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것 두 가지는? 일. 제일 종 대형면허로 아스팔트 살포기를 운전할 수 있다. 사. 제이 종 소형 면허로 원동기 장치 자전거를 운전할 수 있다. 승차 정원이 열두 명인 승합 자동차를 도로에서 운전하려고 한다. 운전자가 취득해야 하는 운전면허의 종류는? 삼 번 제일 종 보통면허. 다음 중 제이 종 보통면허를 취득할 수 있는 사람은? 사. 듣지 못하는 사람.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원동기 장치 자전거의 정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번 배기량 백이십오 씨씨 이하, 최고 정격 출력 십일 킬로와트 이하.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제일 종 대형면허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기준은 이륜 자동차 운전 경력은 제외. 사. 자동차에 운전 경력이 일 년 이상이면서 만 십구 세인 사람. 거짓, 그 밖에 부정한 수단으로 운전면허를 받아 벌금 이상의 형이 확정된 경우 얼마 동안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 없는가? 이. 취소일로부터 이 년. 도로주행시험에 불합격한 사람은 불합격한 날로부터 이 지난 후에 다시 도로주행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 괄호의 기준으로 맞는 것은? 이 번 삼 일. 착한 운전 마일리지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치 않은 두 가지는? 삼. 범칙금이나 과태료 미납자도 마일리지 제도의 무위반, 무사고 서약에 참여할 수 있다. 사. 서약 실천 기간 중에 교통사고를 유발하거나 교통법규를 위반하면 다시 서약할 수 없다. 원동기 장치 자전거 중 개인형 이동장치의 정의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일. 오르막 각도가 이십오 도 미만이어야 한다. 개인형 이동장치의 기준에 대한 설명이다. 바르게 설명된 것은? 사 번. 자체 중량은 삼십 킬로그램 미만이어야 한다. 다음 중 운전면허 취득 결격기간이 이 년에 해당하는 사유 두 가지는 벌금 이상의 형이 확정된 경우. 일. 무면허 운전을 삼 회 한 때. 이. 다른 사람을 위하여 운전면허 시험에 응시한 때. 도로교통법령상 영문 운전면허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영문 운전면허증 인정국가에서는 체류기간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다. 도로교통법상 원동기 장치 자전거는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경우에는 최고 정격 출력 괄호 이하의 이륜 자동차이다. 괄호의 기준으로 맞는 것은? 일 번 십일 킬로와트. 다음 중 도로교통법에서 사용되고 있는 연석선 정의로 맞는 것은? 삼. 차도와 보도를 구분하는 돌 등으로 이어진 선.
도로교통법상 개인형 이동장치와 관련된 내용으로 맞는 것은? 사. 횡단보도에서 개인형 이동장치를 끌거나 들고 횡단. 도로교통법상 고령자 면허갱신 및 적성검사의 주기가 삼 년인 사람의 연령으로 맞는 것은? 삼 번. 만 칠십오 세 이상. 다음은 도로교통법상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으려는 사람의 본인 여부 확인 절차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삼 번. 신청인의 동의 없이 전자적 방법으로 지문 정보를 대조하여 확인할 수 있다. 연습 운전면허를 발급받은 운전자가 운전연습 중 다음 교통사고를 일으킨 경우 연습면허가 취소되는 것은? 사. 인적피해 교통사고를 일으킨 경우. 도로교통법상 교통법규 위반으로 운전면허 효력 정지 처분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 특별교통안전 권장교육을 받고자 하는 경우 누구에게 신청하여야 하는가? 사. 시도경찰청장. 도로교통법령상 한쪽 눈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제일 종 보통면허를 취득하려는 경우 다른 쪽 눈이 시력이 괄호 이상, 수평시야가 괄호도 이상, 수직시야가 이십 도 이상, 중심시야 이십 도 내 암점 또는 반맹이 없어야 한다. 괄호 안의 기준으로 맞는 것은? 사. 영 점 팔, 백이십. 제일 종 운전면허를 발급받은 육십오 세 이상 칠십오 세 미만인 사람, 한쪽 눈만 보지 못하는 사람은 제외는 몇 년마다 정기 적성검사를 받아야 하나? 이. 오 년마다. 운전면허증을 시, 도, 경찰청장에게 반납하여야 하는 사유 두 가지는? 일. 운전면허 취소의 처분을 받은 때. 이. 운전면허 효력 정지의 처분을 받은 때. 도로교통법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일. 범칙금 또는 과태료를 미납하면 국제운전면허증을 발급받지 못할 수도 있다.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영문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없는 사람은? 사 번. 연습운전면허증으로 신청하는 경우.
도로교통법상 제이 종 보통면허로 운전할 수 없는 차는 일. 구난 자동차. 운전면허 시험 부정행위로 그 시험이 무효 처리된 사람은 그 처분이 있는 날부터 괄호간 해당 시험에 응시하지 못한다. 괄호 안의 기준으로 맞는 것은 일 번 이 년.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운전면허증 갱신 발급이나 정기 적성검사의 연기 사유가 아닌 것은 삼. 군인 사법에 따른 육, 해, 공군 부사관 이상의 간부로 복무 중인 경우. 도로교통법상 운전면허증 갱신기간의 연기를 받은 사람은 그 사유가 없어진 날부터 괄호 이내에 운전면허증을 갱신하여 발급받아야 한다. 괄호의 기준으로 맞는 것은 이 번 삼 개월. 최초의 운전면허증 갱신기간은 운전면허시험에 합격한 날부터 기산하여 십 년이 되는 날이 속하는 해의 괄호이다. 괄호 안의 기준으로 맞는 것은 이 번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다음 타이어 특성 중 자동차 에너지 소비 효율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무엇인가? 삼 번 회전 저항. 운전자가 가짜 석유 제품임을 알면서 차량 연료로 사용할 경우 처벌 기준은 삼. 과태료 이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다음 중 전기자동차 충전시설에 대해서 틀린 것은 삼. 공용 충전기는 사전 등록된 차량에 한하여 사용이 가능하다. 가짜 석유를 주유했을 때 자동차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이 아닌 것은 삼 번. 윤활성 상승으로 인한 엔진 마찰력 감소로 출력 저하. 자동차에 승차하기 전 주변 점검 사항으로 맞는 두 가지는 일. 타이어 마모 상태, 이. 전후방 장애물 유무. 일반적으로 무보수 배터리 수명이 다한 경우 점검창에 나타나는 색깔은 이. 백색.
다음 중 차량 연료로 사용될 경우 가짜 석유 제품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사 번. 경유에 물이 약 오 퍼센트 미만으로 혼합된 제품. 수소가스 누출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 것은? 삼 번. 가스 냄새를 맡아 확인. 수소 차량의 안전수칙으로 틀린 것은? 이 번. 충전소에서 흡연은 차량에 떨어져서 한다. 다음 중 수소 차량에서 누출을 확인하지 않아도 되는 곳은? 사 번. 연료전지 부스트 인버터. 우회전 차량 우측 앞바퀴와 우측 뒷바퀴의 회전 궤적의 차이는? 사. 내륜차. 엘피지 자동차 용기의 최대 가스 충전량은? 삼 번. 팔십오 퍼센트 이하. 도넛형 팔십 퍼센트 이하. 엘피지 차량의 연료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삼. 일반적으로 공기보다 가볍다. 자동차의 제동력을 저하하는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릴리스 포크 변형.